오늘 영상은 당신은 무엇이 그토록 억울하십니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이번 주에 제가 상담을 한 사람들의 거의 3분의 1 정도가 너무 인생을 향해서 억울한 게 많으신 분들이었어요. 직장 상사와 그리고 동료들 때문에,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그리고 자기를 떠난 사람 때문에, 그리고 자기 인생을 향해서, 또 자기 직업을 향해서, 자기 재정을 향해서 많은 이유들로 너무 억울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억울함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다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과감하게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이 그토록 억울하십니까? 이 억울함을 생각할 때 저는 이제 보통은 이제 사기를 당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뭐 교통사고를 당할 때 제가 억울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가만히 있는데 뒤에서 누가 박은 거예요. 참 억울해요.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받지 못할 때 억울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억울함들이 있지만 저는 관계 속에서 억울함을 오늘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이 관계라는 건 뭐 친구들 사이에서 혹은 직장 안에서 혹은 사랑하는 사람 안에서 가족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 안에서의 억울함일 거예요. 보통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 중에 제일 많은 억울함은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할 때 특별히 이 사람이 환승을 하거나 이 사람이 나한테 했던 거짓말이 들통이 나거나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이 사람은 그거에 보답을 못하고 끝나게 됐을 때 많은 분들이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참 많이 상담을 하는데 저는 질문하고 싶은 거죠. 과연 이 억울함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오는 건가? 관계 안에서. 저는 그 시작은 뭐냐라는 생각이 드냐면 사실은 기대라고 생각합니다. 기대, 기대. 이 기대. 이 기대라는 녀석이 이 억울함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가 나한테 이런다고? 너가 적어도 이거의 반은 나한테 이렇게 했었어야지. 또 직장 안에서도 내가 이렇게 회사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도 고작 나한테 이렇게 뒤통수를 친다고. 또 직장에 있는 친구들과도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뒷담화를 치거나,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 거야 라고 내가 생각했는데 그것에 내가 만족이 안 될 때 보통 억울함을 많이 느껴요. 그럼 억울함을 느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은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과 마주하셔야 됩니다. 1단계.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도 이해하셔야 돼요. 보통 억울하는 게 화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 외로움 때문에 억울함이 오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자책 때문에 억울함이 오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분노 때문에 억울함이 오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쓸쓸함 때문에 억울함이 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경로가 너무나 다양해요. 그것을 한 단어, 억울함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 감정이 어디서 오는 거지? 내가 보상을 받지 못한 것들 때문에 오는 거구나. 혹은 내가 이 미련 때문에 오는 거구나. 이렇게 정확하게 이 감정이 어디서 오는 경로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기대감 때문에 오는 거구나. 이렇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감정이 어디서 오는지를 파악하셨다면 무조건 뭐를 하셔야 되냐. 이 억울함은 상대방들을 향해서 이 관계 속에서 이 상대를 향한 화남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화는 사실 이 상대들을 향한, 이 상황들을 향한 화가 아니라 사실은 꼭 기억하십시오. 나를 향한 화예요. 화. 내가 내 자신이 한심하고 내가 왜 그때 그렇게 열심히까지 했어야 됐지? 왜 내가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지? 내가 왜 그랬지? 라는 나에 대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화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까지 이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내가 저 사람한테 화가 났구나, 복수해주고 싶다. 내가 이 사람한테 화가 났구나, 복수해주고 싶다. 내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와, 나도 어떻게 하나 봐. 근데 사실 이거의 시작은 나를 향한 화예요, 화. 그럼 뭐를 해야 되냐? 3단계. 나를 무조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억울하고 화가 날 때 이런 것들을 놔두고서라도 아무개 아무개야, 너 그래도 잘했다. 최선을 다했다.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 괜찮다. 힘내자. 내가 널 위로해 줄게. 라고 누구의 위로를 구하기 전에 내 스스로가 나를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는 게 저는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세 번째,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네 번째, 사실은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바로 용서인데요, 용서. 용서예요, 용서. 이 상대방도 사실은 어떤 과거에 어떤 아픔과 쓸쓸함과 우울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라고 용서를 할 때 이 억울함에서부터 완벽하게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안 되면 인정이라도 하셔야 돼요. 4단계. 용서가 아니면 인정이라도 하셔야 된다고요. 아, 우리 둘 관계는 끝났고 얘는 나랑 다르다. 용서까지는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야. 끝. 이렇게 인정이라도 하셔야 돼요. 근데 이때 <clears throat> 내가 이 사람을 향해서 용서하지 않고 싶은 마음 때문에 사실은 내가 계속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인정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내 스스로가. 인정을 하면 돼요. 아, 이 둘 사이는 나와 이 사람과의 관계는 아예 끝났다. 이제 남, 남이다. 아, 내가 이 직장에서 퇴사를 했고 이 사람과 나는 남, 남이다. 나는 이 과정을 통해서 배웠다. 끝. 이라고 인정하면 굉장히 그 억울함이라는 감정이 힘이 점점 약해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화남으로서 이 억울함을 다 포장하지 마시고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억울하지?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 화남은 이 사람을 향한 게 아니라 나를 향한 화남이고 나를 용서하지 못할 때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나를 용서하지 못하니까 나를 사랑할 수도 없는 거죠. 그게 이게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억울하십니까? 좋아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을 여러분들의 인생의 영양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도 참 억울한 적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다 보면 야, 마크최 이 삐리리 삐리리 놈아 네가 뭘 하냐. 이 마크최 너는 이런 인간이잖아. 그리고 부당한 이야기도 듣고 어쩔 수 없죠. 제가 이렇게 드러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넌 이런 사람이잖아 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억울하죠. 저도. 난 안 그런데 날 이렇게 보는구나. 그때 전 인정해요. 아, 이 사람들 입장에서 이렇게 볼 수 있지. 왜 나랑 다르니까. 근데 그 화를 제 스스로가 풀지 않아요. 이 에너지를 저는 바꿔요. 어떻게? 내가 더 성장해야 되겠다. 내 진심이 언젠간 그들에게 닿을 거다. 이별을 하셨을 때도 이 나쁜 새끼 막 분내고 복수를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내 인생에 이 계기를 통해서 훨씬 더 멋진 사람을 만날 거야 하면 이 억울함은 감정은 보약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보여주겠다. 내가 어느 정도 성공하는지, 어떻게 멋진 인생을 사는지 이렇게 좋은 에너지로 가져오신다면 저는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을 꼭 그렇게 무서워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아, 진짜 중요한 걸 빠뜨릴 뻔했네. 여러분들이 이 억울함이라는 것을 이거 꼭 기억하세요. 꼭, 꼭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데 여러분들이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을 다른 사람 때문에 계속 얻게 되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이미 주도권은 이 사람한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누군가를 핑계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억울한 건 제가 알겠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관계에 응했기 때문에 지금 억울한 감정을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누구 핑계를 계속 대시냐라는 거죠. 차라리 그렇게 내 인생의 힘과 내 인생을 살 때 그 의지를 다른 사람한테 뺏기면 내 인생은 계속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멈추시라는 거예요. 그래, 내가 다 책임진다, 내 인생은. 누구 핑계도 대지 않겠어. 내 인생 이제 내가 설계해 나가. 라는 마음을 꼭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끊임없이 비판해봤자, 원망해봤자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한 향한 에너지는 점점 빠져요. 그래서 피해자뿐이 안 돼요. 멈추세요. 아셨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는 마크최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